MoHe MoHe? 뭐해? 너는 MoHe? 나는 MoHe? 안녕하세요, 루이스 여행기입니다. 네, 제가 처음으로 어, 방문한 곳은 바로 동탄에 있는 MoHe라는 곳입니다. 사실 제가 약에 대해서 별로 어, 안 좋아하는 타입인데, 왜냐면 부작용도 좀 두렵고 그리고 먹어도 효과가 별로 없다고 생각하는데, 어, 삼십 대가 되니까 어, 직장생활을 하면서 좀 무기력할 때도 많고 졸릴 때도 많고 힘도 없는 것 같고, 그래서 어떤 약을 먹으면 좋을지 추천받고 싶어서 바로 이곳 MoHe로 왔습니다. 정말 밖에서만 봐도 정말 다양한 약들이 있는데요. 어떤 제품들을 추천받을 수 있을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 그럼 가볼까요?
큐알코드 인식을 해주셔야 영상이고요. 네, 보시면은 뭐에 웰니스 큐알코드 나옵니다. 지금 인식해 주시면은
오, 이렇게 뜨네.
동의까지 눌러주신 다음에 앉아서
아,
정상 범위 확인해 주시면 되시고요.
네.
바로 결과 확인 가능하세요.
결과가 바로 나오네.
결과 보기 눌러주시면 되세요.
결과가. 어? 주의를.
식사하고 오셔서 긴장하셨거나 하시면
아, 네.
그 다음은 또 큐알코드 인식해 주시면 되세요.
네. 네.
네, 들어가셔서 큐알코드 인식해 주시고 네, 앉아주시면 되세요. 어, 아직
검사하는 동안에는 움직이거나 말을 하지 마십시오.
일 분 십 초 정도 소요되세요. 움직이시거나 말씀 삼가해주세요.
검사가 종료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결과가 나와요. 자율신경 활성도 좋음 나오셨고요. 피로도 심박수 이거 좋음 보통 확인 가능하시고요.
음. 네.
이건 혈관 단계 확인하실 수 있는 건데 이 점 좋게 나오신 거예요.
어, 다행이네.
네. 이렇게 보실 수 있고 혈관 나이 삼십 세까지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네.
그 어플에서는, 아, 여기 어플에서는 <laughs> 더 정확하게 확인도 가능하세요.
네.
언제든지 이게 사용할 수 있는 거죠.
끄셔도 되세요.
네.
이거 혈압도 어플로 정보를 돌릴 수 있어요.
결과 보기.
어, 어플로도 이렇게 다 나오네요.
그- 그냥 측정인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좋은 그죠?
네, 맞아요. 이렇게 나오셨고요. 여기 바로 누르시면은 이거에 관련된 건강기능식품이라든지 제품도 확인해 볼 수도 있어요.
다행이네. 네. 음, 마그네슘.
바로 보시면 음.
오.
그럼 피부에 얼굴을 맞춰주실 거라서 네, 좀 더 가까이 가주시고요. 카메라로 봐주시면 되세요.
일반 촬영을 시작합니다.
그 상태에서 눈만 감아주시면 적외선 촬영 도와드릴게요.
유비 촬영을 시작합니다.
네, 마스크 착용해주시면 되시고요. 결과값까지는 삼십 초 정도 소요되세요. 네, 피부 나이는 스물세 살로 나오셨고요.
어! 스물세
피부 점수는 십 점 만점에 팔 점으로 나오셨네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네, 아니 주름은 십 점 만점에 십 점으로 나오셨고 색소 침착
네. 너무 못생겼는데? 네.
우와, 대박이다.
같은 경우는 이 빨간색 부분을 조금 신경 써주면 좋겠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오.
그래서 코 부분, 코 붉은기
다크서클.
네.
없으시고요.
음,
모공은 오른쪽 볼 챙겨주시면 좋고 피지 없으시고 트러블은 입 주변에 있고요.
네. 네.
다크서클은 보통으로 나오셨어요.
오, 좋다.
사 점이네요.
네, 그래서 챙겨주시, 다크서클 많이 관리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오, 신기해.
진짜 좋다.
결과. 헉, 너무 좋아.
다크서클.
됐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실제 안과에서 쓰이는 열 가지 검사를 브이알 기기로 만들어낸 거예요.
오.
그래서 고객님 다, 네, 눌러주시고 여기서도 똑같이 체크해주시면 되세요.
근데 많이 영양성 많이.
바로 주의가 나오고요. 의심 증상으로 세 가지가 있어서 이거에 맞는 세 가지 측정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음. 네.
브이알 기기 쓰고 진행하실 텐데요.
네.
이걸로 이제 작동을 해주실 거예요.
네.
클릭은 여기 옆에 버튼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세요. 눈 위에다가 이거 착용. 네, 테스트 종료 버튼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빼드릴게요.
네.
마스크는 쓰레기통에 버려주시면 되세요. 처음에 하셨던 시력 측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점수 다 좋게 나오셨고요.
네.
두 번째 하셨던 복시 측정 같은 경우에는 사물이 두 개로 보이거나 사시가 있는지를 보는 건데요.
네.
이것도 점수 네, 보신 다음에 버튼 누르고 삼 초 동안 있으실게요. 네, 붉기, 민감도 이렇게 다 보실 수 있으세요.
오. 신기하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플로 정확하게 나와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음.
네, 겨드랑이가 닿지 않도록 양팔 벌려주신 다음에 측정 시작할게요. 움직이시거나 말씀 삼가해주세요. 하고 체지방률은 표준 이상으로 나오셨고요. 네, 근육 같은 경우에는 상체 표준 이하라고 나와 있어서 만약 운동하시게 되면은 상체 위주로 해주시는 게 좋고요.
음.
축구만 했더니.
축구만 했더니 이렇게 경도 비만으로 나왔어요. 어떡해.
받으시고 차렷 자세 주세요. 네, 다 되셨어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신기해.
네, 이것도 결과 확인해 주시면 되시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결과가 나오고요.
아, 거북목으로 나왔어.
이렇게 보시면 방금 찍으셨던 부분들 다 이렇게 나와요.
음.
어, 진짜.
오, 신기하다.
이것 밑에 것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어느 정도 기울어졌는지 무릎 같은 경우 골반, 어깨, 얼굴까지 다 확인 가능하세요.
음. 음.
네.
오. 비대칭?
헉, 평발이래.
어, 나 평발이야.
저, 어, 진짜?
네, 그래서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설명도 나와 있고요.
어. 음. 어. 낮에나치의 평발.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매장에 보정기도 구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시고요.
오. 네. 이 결과를 바탕으로 약을 한번 구매해 보겠습니다.
아,
일단 결과를 한번 볼까? 혈관 혈행 개선. 음.
이렇게 가격별로
이렇게 가격별로 다 있네요. 어. 새싹도 우리 그
봐야 될 거야? 기억력 개선, 수면 관리.
어, 진짜 많다. 비타민도 있어.
그리고,
음. 아, 여기 위에 보면은 이렇게 종류별로 다 있네.
네.
정말 다양한 거 있어.
이렇게 애들 같이 오면 괜찮다.
음. 그럼 내가 사볼까?
응.
사천 아이유에서 최대한 양, 네, 하루 섭취량까지 들어가 있는 거고요.
음.
얘는 이천 아이유에서 그냥 가장 보통 기본이라고 보시면
음. 음.
어떡하지?
이걸로 하자.
그래.
체험을 해봤는데 어, 정말 미래 세상에 온 것 같고 제 몸에 대해서 좀 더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계기였습니다. 앞으로 이 약들과 함께 더 건강해지도록 해보겠습니다. 안녕. 네, 드디어 잘 사서 집에 왔는데요. 제가 산 제품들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자면, 먼저 유산균, 백억 마리 최고로 많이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쨌든 유산균, 그리고 엽산, 그리고 비타민 D, 밀크시슬. 제가 술을 잘 못 먹어서, 근데 술자리가 좀 있기 때문에 밀크시슬을 꾸준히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거는 서비스로 준 것 같네요. 그리고 어, 웰컴 키트인데요. 이거는 육만 원 정도 구매를 하니까 주던데 어, 정확하게 얼마를 구매해야 주는지는 모르겠고, 우선 어, 오픈했기 때문에 기념으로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가 들었는지 한번 볼게요. 오, 맛있는 게 많이 들어온 것 같은데. 오, 일단은 애기들이 먹는 그 뭐야, 성장 공식, 칼슘, 비타민 B, 비타민 D, 아연이 들어있는 어, 맛있는 거네요. 이거 요거트 같은, 요거트 같은 건가? 오, 그리고 리얼 현미로 만든, 네, 스낵 과자. 그리고 필리브 아르기닌 이네요. 이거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에너지 부스터 샷이라고 합니다.
음료네요.
음, 음료수 같은 파워에이드 같은 거 같네요. 그리고 석류 점자 콜라겐. 어, 이거 맛있겠다. 젤리 같은데 석류 맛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스크.
맞아.
오, 마스크까지. 오.